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요한계시록에서 요한이 자신의 메시지를 가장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세 번 반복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대인들은 자신의 메시지를 가장 강조하기 위해서는 같은 말을 세 번 반복합니다. 이것은 조금 전문적으로 얘기하면 최상급의 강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우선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심판이 세 번으로 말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예수님께서 심판과 함께 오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세 번 온다고 해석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여기서 심판이 세 번이나 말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반드시 오시고 예수님과 함께 심판이 반드시 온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세 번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심판 중에서도 두 번째 심판인 일곱 나팔 심판에 보면 네 번째 나팔이 불려지고 난 뒤에 공중에 독수리가 나타나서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화, 화, 화가 있다고 선포를 하게 됩니다. 여기서 화가 세 번 반복되어지는데 이것은 반드시 심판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화를 받게 된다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계시록 13장에 들어가면 두 번째 짐승인 거짓 선지자가 나와서 첫 번째 짐승을 경배하고 그 짐승의 표를 받도록 강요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. 만약에 그 표를 받지 않으면 경제적인 핍박과 목숨까지도 잃게 되는 모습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계시록은 그 짐승의 표를 받지 말라고 하면서 그 짐승의 표를 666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7이 계시록에서 완전한 수를 나타낸다고 생각하면 666은 부족하다, 부족하다, 부족하다를 통해서 짐승이 다스리는 그 다스림이 영원하지 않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계시록 14장에 들어가면 이 짐승의 표를 받지 말라는 경고를 세 번 해주고 있습니다. 그것은 세 천사가 나타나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첫 번째 나타나는 천사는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경배하라, 그리고 심판의 때가 가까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천사가 나타나서는 이 짐승으로 대변되어지는 바벨론이 무너졌도다, 무너졌도다, 큰 성 바벨론이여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는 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천사가 나타나서는 짐승의 표를 이마와 손에 받는 사람들은 불과 유황으로 된 것에 던져지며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게 되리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. 즉 세 천사가 나와서 짐승의 표를 받아서는 안 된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. 계시록 16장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심판의 성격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. 일곱 번째 심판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때문에 그 전에 심판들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하나님의 심판의 의미를 찾아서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. 계시록 16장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심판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행하는데 그 믿지 않는 자들의 반응이 넷째와 다섯째와 일곱째에 나옵니다. 그들은 심판을 당하지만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의 의미를 해석하지 못하고 오히려 심판을 당할 때 하나님을 비방하는 모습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. 일곱 번째 심판이 행해질 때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비방하는 모습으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심판이 벌어졌을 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. 하나님의 심판은 의롭고 공정한데 불신자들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충분히 시간을 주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세 번 반복을 통해서 얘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얘기할 때 하나님의 심판은 의롭고 참되다는 말이 세 번 반복되어집니다. 이것은 계시록 15장과 계시록 16장과 계시록 19장에 반복이 되어지는데요. 그 이유를 설명할 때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당했던 피를 갚아준다고 계시록은 반복되어져 있습니다. 이것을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신을 위해서 흘린 모든 수고를 갚아준다는 것을 이 세 번 반복을 통해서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계시록 17장과 18장에 들어가면 바벨론의 운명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. 바벨론의 운명은 화, 화, 화로다. 큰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멸망하였다는 말이 세 번 반복되어집니다. 이것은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모든 나라들이 반드시 멸망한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. 이 멸망과 더불어 계시록 18장에는 애통과 슬픔으로 가득 찬 단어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은 슬픔과 애통이라는 단어가 함께 묶여서 세 번 반복됨으로써 하나님 나라가 아닌 이 세상의 나라를 따라가는 사람들은 그 끝이 반드시 애통과 슬픔으로 끝날 것이라는 것을 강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바벨론의 모습을 자세히 설명할 때 18장의 마지막 부분을 통해서 첫 번째, 그 속에서 거문고 타는 소리와 퉁소 소리와 나팔 소리가 들리지 않을 것이다. 두 번째는 맷돌 소리가 들리지 않을 것이다. 세 번째는 신랑과 신부의 소식이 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세 번의 반복을 통해서 첫 번째는 기쁨이 없어지고, 두 번째는 맷돌로 상징되어지는 일상적인 생활이 없어질 것이고, 세 번째는 신랑과 신부의 결혼을 통해서 미래의 세대가 태어나야 될 것인데 미래가 없어질 것이라는 말을 통해서 이 세상의 나라는 반드시 황폐해질 것을 이 세 번의 구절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. 오늘 배운 것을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. 어떤 메시지가 세 번을 강조할 때는 그것은 가장 강한 메시지로 전해지는 것입니다. 이것을 염두에 두고 여러분들이 요한계시록을 읽어보시면 더 많은 세 번 반복을 찾을 수 있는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.